안녕하세요. 피터핏의 피터입니다. 오늘은 저번 이월달 원데이 클래스에 이어 삼월달 원데이 클래스 일정을 공지하려고 합니다. 오늘 사진으로 영상을 대체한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일정은 삼월 이십일일 토요일 날 진행합니다. 오후 한 시 필라테스, 오후 두 시 웨이트 진행합니다. 이번 클래스는 진행 선생님들이 다르십니다. 오후 한 시에는 최지혜 선생님이 하시고요. 오후 두 시에는 진영빈 선생님이 진행합니다. 자, 모집 인원은 저번과 동일하게 최대 다섯 명, 재신청도 가능하고요. 코로나 따위는 우리의 열정을 막지 못합니다. 진행해 주시는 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짜는 삼월 이십일일이고요. 장소는 리메이크 바디샵. 자, 그리고 필라테스는 삼 층, 그리고 웨이트는 지하 일 층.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은 오후 한 시 필라, 오후 두 시 웨이트. 가격은 만 원. 대박 저렴하지만 퀄리티는 하이엔드급입니다. 자, 삼월 이십팔일 원데이 일정입니다. 삼월 이십팔일은 백 분짜리 이 대일 듀엣 레슨으로 진행하고요. 필라테스 이 대일, 웨이트 이 대일 레슨입니다. 오후 한 시 필라테스 조영란 선생님이시고 오후 세 시 웨이트는 바로 저 피터입니다. 자, 초보자나 중급자, 고급자 모두 상관없이 신청하셔도 되고요. 운동권에 계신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친구랑 오셔도 되고 연인이랑 오셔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저 말고 신청하세요. 어, 그리고 웨이트 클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웨이트 초보자, 중급자, 고급자 상관없이 운동권 종사자 상관없이 모두 오시고요. 오후 한 시 필라테스는 백 분, 그리고 오후 세 시에 웨이트 백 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 이십팔일 백 분짜리 레슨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그룹보다 조금 이제 비싸긴 하지만 수준 높고 진정성 있는 트레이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월 이십일일, 삼월 이십팔일 많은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